네, 안녕하세요, 김시입니다. 이제 진짜 찐?
아, 이름은
이게 진짜 찐 마지막 판인데, 신기하네. 어몽어스.
네.
어몽어스는 룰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귀엽다. 얘보다 좀 귀여운 편이야. 좀 더 기분이 맞지?
또
아. 아. 오! 아! 좀 이제 안 돼.
점프. 8차.
아.
됐어? 나 진짜 지겹다.
게임이
근데 너무 지겹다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겠다.
없어요. 힘을 내자.
아, 또 가야 돼. 아, 귀찮아.
뭐야! 아,
그치, 돌아왔다. 힘내자, 아자아자.
여러분들, 이건 재미다. 뭐예요?
아!
아, 진짜 저 자식. 아, 도와주세요. 이러니까 이거 봐요. 아까 봤죠? 아까 떨어진 거.
쉬우면서도 좀 어려운 파쿠어.
아, 내가 물론 못 봤어.
네, 라이브 할 거야. 자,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여기 둘밖에 안 왔어? 오케이. 여러분들, 이거는 2명 vs 14명입니다. 만약 저희가 14명을 킬하게 하면 저희가 이기는 거고, 쟤네들이 우리 둘을 다 죽여버리면은 쟤네들이 이기는 겁니다. 누가 이길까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재밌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진짜입니다. 장난 아니고요. 아, 야, 이 다이아몬드는 내가 할 거야. 어? 뭐 하는 거야, 진짜?
네, 안녕하세요. 고이나입니다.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진짜 재밌는데 저기까지 와가지고 제가 이쪽까지 왔어요. 도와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근데 너무 재밌는 걸 어떡해요. 이렇게 위로 잡죠. 여기로 가요. 그냥 똑같이 합니다. 여긴가 보다. 아니고. 아, 헷갈려.
부숴버리지. 빨리 써줘. 빨리 빨리 집에 부수자.
이쪽으로 가고. 쉽네, 완전. 그냥 안 이렇게 해도 되겠네.
맞아, 저 한 명, 저 한 명 쉬워.
네. 그럼 여러분들 다시 해야겠네요.
너무 쉬워.
아니요, 이거 쇼츠 해야겠네.
이때다? 왜 덤비게? 덤벼봐, 아주 그냥.
네, 안녕하세요. 고이나입니다. 이것도 참다 참다 못했는데 이건 회오리예요. 아, 할 수 있는지. 네. 아, 회오리 막혀졌나봐. 오씨!
오케이.
아씨, 회오리. 아, 잘해주고.
네, 어때요?
아! 아, 제발 체크포인트 한 개만 나요!
다른 사람 데려다 부숴줘.
지야! 왜 안 닿는 거야? 아, 넥스트 카운터.
한 칸에.
뭐야.
덤비서 먹겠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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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? 야, 뭐야, 어디야? 멜메이.
이제 침대 안 부쉈어. 한 명 타락했고.
오, 귀엽다.
자, 이제 10명 남았습니다.
누구 바보. 아.
잠깐만, 너,
이 정도면, 아. 이 정도면,
왜 덤비다! 우리 다 같이, 어?
이 정도면,
덤비자! 나 부자야.
아,
덤비자, 덤벼.
이게 끝이었는데.
왜 안 덤비는 거니? 이쪽으로 가서 너무 시킬까? 오케이. 침대 가자. 졌다 졌어.
뭐? 오케이, 오케이. 이 정도면 저한테 쉽다고요. <laughs> 뭐야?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빵, 뽕, 빵, 빵, 빵. 일단 블록에 정확하게 또 이게 쉽지가 않네. 아씨, 우리 다 죽은 거야? 여러분들 죄송해요. 여러분들 제발 빨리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안 그러면 구독. 아, 대학생이라 못 참겠다. 이거는. 아, 내가 어떡해. 동영상 많이 쌓였구나. 씨. 오케이. 아, 어쨌든 대도 피하면 좋습니다. 이제 못 이겨. 빨리 가자. 뒤로 하지 말고 빨리 뛰어.
그래, 내가 죽는다. 죽을게, 편안히. 죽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구독 좀 눌러주라고, 여러분들. 아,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안녕. 구독, 좋아요!